이게 우리 어떡하냐 이제 우리 부대가 막 그러더래.
그렇죠. 큰일 나죠.
그러니까 요 형님 아, 고 새끼.
도망갈 줄 알았다고?
<laughs> 알았어, 지가 귀신이라고.
<laughs>
그러더니 지도 오는 주제에 말이야.
아,
아, 진짜 괘씸해가지고 나만 만나면 싸우잖아.
그 자주 만나세요?
요새는 안 만나. 그 식당 하면서 나도 이제 자꾸 외국에 나가 있어야 되니까.
그분은 지금 그러면 최근에 언제 만났어요?
뭐야, 어?
최근에 언제 만났어요? 최근에 언제 만났어요?
누구?
강명도 그분 최근에 언제 만났어요? 최근에.
작년에
네.
대동강 그 파주 거기서 우리 그 뭐야 연말 행사가 했거든.
네. 아, 연말항상.
근데 그 형님은 인기가 좋아. 이 사람들은 인기가 좋고 뭐가 특징이냐? 그 이 대가리가 이북에서 뭐 보면 묵구 대가리라 그래.
네.
기억력이 좋단 말이야.
머리 좋지. 그 집안이 좋은데, 집안이 짱짱한데.
기억이 좋아. 뭐가 자자해가고 이게 딱 이런 걸 그런 재간을 이제 우리는 못 가지고 있지.
그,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남한에서 좀 고급 인력이랄까, 이렇게 어디 하나 이렇게 나가도 좀 아주, 아주 우아한 데만 나가고, 그런 약간.
약간 이게 일반 사기꾼이 아니고 사기를 쳐도 왕청 사기를 쳐.
<laughs> 예, 연예 이제 산티나는 연예인이 있고, 고급스러운 연예인이 있잖아요.
<laughs>
그것도 약간 분위기가.
야, 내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질이 달라 사람이.
예, 그런 것 같아요.
나처럼 이렇게 음지에서 일할 스타일이 못 되고
정보를 알아도, 고급 정보를 알아도요, 함부로 막 얘기 안 하고, 좀 참았다가, 한두 번 이렇게 그런 스타일 같아요.
어느 나라를 주무르고 돌아다녀.
예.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 와가지고 하도 응? 이제는 30년 동안 글러먹어가지고 빤히 아는 거라.
그 형님이 식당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식당?
파주에 있고 대동강 오래 불고 살잖아.
파주에서? 대동강 우리 그룹이.
그러니까 그 이북에서 온 놈들 중에는 그 형이 제일 대중성이 강해.
아, 그렇죠.
그 유튜버 맨날 해가지고 막 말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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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
네.
말도 잘해.
그 형님은 이제 제일 친한 사람이 딱 한 명만 꼽으라면 누굴 꼽아요?
그 강명도 그 형이야.
아니, 그제 곧 이제
친한 게 아니고 왼수지, 왼수.
여자 중에는 심하윤?
아이, 누구?
심하윤? <laughs> 아니면
여자 중에는 없지.
여자 중에 뭐 누구 누구? 아, 이게 한 명만 딱 꼽으라면 그래도 제일 이렇게 오늘 만나고 싶어. 여기 같이 술 먹고 싶어 이런 사람 한 명 꼽으라면 여자 중에.
그런 여자 그냥 그런 여자 꼽으면은 한 100명은 되지.
아니, 한 명만 딱 꼽으라면, 한 명만 꼽으라면.
아, 한 명 꼽으면 큰일 나.
큰일 나. <laughs> 예.
아내 애들이 그냥 나를 믿으니까 내가 그냥 이제는 아이고 아버지라고 그러더니 요새는 할아버지라고 그러니까 아 이거.
그 심정 알아요. 예.
근데 그놈들 다 부자를 만들어줘야 되겠는데 근데 결혼을 시켜야 되거든 내가.
그렇죠.
내가 37살을 결혼시켰거든. 다 잘 살아.
제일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이 누구예요?
두 놈만 이혼했어.
제일 잘 사는 사람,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
그 비밀이야. 그 우리 한국에, 응?
비밀이에요?
한국에 중급 재벌에 결혼 간 애,
예. 음.
며느리 중급 재벌하고.
음. 음.
아, 그럼 근데
비밀이네요.
정말 말을 들어보니까 야, 그것도 행복한 게 아니더만. 너무 힘들더만.
부자는 힘들어요.
아, 그래서 내가 진짜 괴로움을 느껴.
형님, 내가 만약에, 형님이 만약에 삼성가에 사이로 간다.
걔 생각만 하면.
힘들어요, 형님.
안 가. 나 같은 사람.
<laughs>
난 그런 거 못해.
아, 그러니까 힘들어요.
그게 아니더만. 아이고, 사장님. 끝나셨네. 사장님 소주 한잔 하셔. 운전하셔. 예, 예. 아니, 뭡니까, 문학경기장 그 얘기도 앞으로. <laughs>
뭐 더, 소주 더 드릴까요?
네, 소주 하나만 더 주십시오.
아, 예,
우리. 예, 예.
예. 몇 시까지 영업해요, 사장님? 9시 몇 시에요? 아, 예, 9시에 먹으면 딱 맞겠네. 형님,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제일 자주 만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여자 중에. 이게 북한에서 온 사람들 중에 여자 중에 제일 자주 만난 사람.
안 만나지, 이제.
제일 자주, 아니, 일 때문에도 뭐 때문에 제일 자주 만난.
나는 내가 같이 있으면 문제가 되니까, 기자들이 자꾸 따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전화로, 아까 전화한 것도 그거요.
그냥. 알아요, 알아요. 아, 알아요. 어. 아,
그 옛날에 국회의원 염동연 의원이 영화 만든대요.
아, 아, 영화? 아,
그 이북에서 탈북해가지고 그 식당 차리고 거기서 막 하는 걸 영화 만드는데 아까 그 전화야.
나, 아,
그러면 전화번호만 알려주고 만나세요 그러지.
아.
이제는 옛날에 내가 데리고 다니면서 밥 사주고 안 해. 내 나이가 이제 60이 됐는데.
그래. 애들이 좋아해. 이번에 그 광주 옥류관도
예.
그 우리 애들 많이 왔거든.
예.
그래가지고 계산하려고 내가 계산해.
아, 형님 그건 아니죠. 아니요, 아, 오늘은 제가 다 사고 다음에 만날 때 형님이 사시는 거죠, 이걸로. 다음에 만날 때.
그러면 그거 사면 가서 맥주 한 잔 더 하자.
네, 그럼요.
아, 이게 고생하잖아, 우리 이북 사람들.
아, 그럼요. 아,
그것도 하늘에 내가 웃긴다. 나는 이제 광림교회 다닌 지가 이제는 25년이 됐는데,
예. 예.
이게 왜 자꾸 통일고 있잖아.
예.
그 문선명 총재 그거 가끔 봤다, 이거.
전 형님 종교가 없어가지고, 저 종교가 없어가지고, 근데, 예, 저 종교가 없어가지고, 형님, 북한에서 종교 못 봤죠?
어이, 씨발. 그거 그 사이비 종교잖아. 종교가 뭐야? 종교면 반동되는.
그죠? 그래도 형님, 북한에 종교 없다 그래도요, 지하 종교가 있대요.
지하교회가
예.
우리 한국에서 홍보하는 그런 지하교회가 아니고
응.
내가 직접 목격한 교회가 있어요.
아,
그때 몰랐어. 여기 와서 자꾸 말하니까 아, 그게 지하교회로구나 이건데
예.
교회가 아니고 신앙심이 있는 사람이 있어.
아, 아,
내가 연대에 잠깐 내려갔을 때 연대 부대.
예.
근데 그 연대장 그 운전기사, 운전병의 부모가 사망을 했어.
음. 아,
전보가 와가지고 인민군은 말이에요.
예.
병사가, 그러니까 하전사야, 에?
예. 음.
하사관 또는 그 병사가 집안에 무슨 사망, 결혼한데 부모님이 사망하셨다 하면 꼭 장교가 동행해서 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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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교가 동행해야 돼.
아.
근데 그 연대장 운전수니까
예.
산하부대 뭐 중대장이나 할 일이 많으니까 못 가고 지부 내가 통신소대장 했거든 그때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농땡이야 이게.
예.
네가 인솔해 해가지고 간 거야.
아.
북한은 병사 하사관을 개별적으로 집에 안 보내요.
아,
휴가 때만 보내.
음,
휴가 때는 개별적으로 가.
아,
가니까 엄마가 돌아가지 않고 이제 숨을 넘어가려고 하는 거야.
음,
오려고 하는 그 3박 4일이거든. 그 기간이.
네,
오려고 하는 날에 돌아가신 거야.
음.
어.
오려고 하는 날에 돌아가셨네. 임종이네. 아, 아, 아,
내가 최만 얘기한. 그러니까 그 새끼가 말라줄이야 이게.
예,
할아버지가 있더만.
예,
그러라는 거야, 할아버지가. 우리 지금 응?
음,
동무처럼 잘생겼더만 이렇게. 응?
예, 예, 아,
이런 스토리야. 그런 거 다 있어.
어,
밤에 말이야 자잖아. 이북은 집이 요만하단 말이야.
예, 작죠.
힘거래야 요 칸 하나 있고 웃방 아랫방이야.
예,
응. 우리는 웃방에서 자잖아.
예,
오줌 마려워가지고 오줌 누러 나간 거야.
예, 예.
이북은 화장실이 변속칸이라고 다 저거 밖에 있어.
아, 밖에 있죠. 예, 예,
이상한 소리가 나.
예,
뭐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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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쩌고 어쩌고 어쩌고.
음, 예.
응? 도저히 알아들 수가 없는 소리야. 조금 더 오줌 씩 쓰면서 다 들었지. 그거 들어찼어. 그게 다야. 한국에 와서 이게 그때 교회 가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기도 소리인 거야.
<laughs> 아, 그렇구나.
아이, 그러니까 그 영감탱이는 옛날에 이제 기독교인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있는 거야.
네, 맞아요.
근데 김일성 사망하고 북한이 어려워지면서 내 생각에는 그런 분들이 젊은 사람들도 그게, 근데 그게 우리 인간이 하는 게 아니거든.
예.
하늘이 하는 거거든.
그렇죠. 하늘하는 거예요. 예.
그거 이번에도 그런 문화가 많이 팽배돼 있을 거야.
맞아요.
종교가 많이 들어갔어. 내가 연세대학교에서 그걸 해달라고 해.
예,
이북의 성교해가지고 조그만 성경책 예쁘게 해가지고 엄청 들어보냈어.
예.
그것 때문에 사고가 난 거야.
아, 사고 났어요?
사고 났지.
그래서,
북한에서 그걸 중국 정부에 보내가지고 남조선 이놈들이 말이야, 중국에서 이런 기독교 이런 것을 이게 무단으로 들어보내고 있다.
예, 예. 아, 아,
중국에서 통제해달라. 해가지고 내가 3일을 같이 있었다니까.
아,
중국 안전국은요, 하나도 못 숨겨. 그 새끼들은요, 워낙 씨가 많아가지고 다 봐.
아, 아,
그래서 나보고 뭐라 하는 줄 아세요? <laughs> 중국 안정국 새끼들이 아예 괴짜야. 우리 안기방은 날라. 아, 그때 책 들어보내갖고 알아듣지 못하고. 요거 들어보내든가, 요거, 응?
예.
돈을 들어보내든가, 응? 먹을 거 들어보내. 그러면 자기네도 같이 하겠대.
그렇죠.
야.
현실적이죠. 그게 현실적이죠.
<laughs> 그래서 그거 중단한 거야.
현실적이죠.
야, 이거 그건
근데 형님은 감옥에 갔던 게 한영이 형 때문에, 이한영이 형 때문에 그거 말고 다른 거 감옥에 갔던 거.
15일 같이 해서 중국에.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 그래.
<laughs> 며칠 감옥?
<laughs> 중국에 15일 같이 있었지.
15일인데.
이 새끼들이 어떻게 난 여기서 10월 저거 10월 이렇게 잊어먹질 않아.
근데 15일, 15일 딱 그게 다네.
정확히
예.
15박 16일.
아, 그래? 중국에서 있을 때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중국의 감옥에.
<laughs> 그거 왜 갇혔냐고?
예, 궁금해서.
아이고야.
형님 왜?
그거 우리 안집에서 내 그것 때문에 그냥 지레 지랄해가지고 1억 받아냈잖아.
예. 아, 근데, 아니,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1억 받아놓은 건 좋은데, 이제 그 결론은 해피엔딩인데, 왜 갔어요?
<laughs>
중국에서 왜 갔어요?
아이고, 이거 말하려면 한도 끝도 없어.
근데 왜요?
내가
예.
북한 인민들이 많이 굶어 죽잖아.
그러시죠. 근데, 그래서요.
처음으로 내가 중국에 간 게 98년도에 나갔어요.
예, 예,
그 전까지는 우리가 여권이 못 냈어.
예.
구청에서 하면은 여권을 낼 수 없는 사람 이렇게 떴어.
예, 예, 옛날에 그랬죠, 옛날에.
이게 범죄자야.
예, 그래가지고요.
근데 김대중 정부가 들어오면서 내가 그걸 지랄지랄 하니까 임동원 장관, 통일부 장관 막 해가지고 그걸 없애버린 거야.
예. 아,
그때부터 여권이 발급된 거야.
그랬구나.
그때도 처음에는 단수 여권만 발급됐어.
아. 한 번 갔다 오면 안 되는 거, 단순.
여기다가. <laughs> 중국 가가지고 딱 보니까 내가 93년도에 왔잖아.
예. 예.
7, 8년 돼가지고 중국 가가지고 압록강 두만강 보니까 이 조선이 망한 거라.
가면 망한 거예요? 오, 망했어요?
나는 그 조선을 도망칠 때가 얼마나 아슬아슬하게 도망을 쳤어.
예. 예, 그렇죠. 고비를 넘겼죠, 고비를.
그때 가보니까 도망한 건 도망이야.
예.
왔다 갔다 이게 통일돼 버렸어.
아, 그래요? 아, 그때 그랬죠, 그때.
<laughs> 애들은 말이야 대낮에
예.
겨울인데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있어.
예. 어, 맞아.
뭘 먹을 건지 뭘 들고 막 조선으로 가.
아, 어, 어, 맞아요.
<laughs> 어떤 놈은 또 뭘 닦아 가지고 와. <laughs> 중국 공안 놈들이 변방서 부대가 그때 관여도 안 해.
예. 예.
가만 내버려도.
워낙 많으니까.
너 <laughs> 저짝 인민군 아새끼들도.